2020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절세해서 집사자
절세의 신 제네시스의 차이나는
클래스.
첫 편 반응이 아주 뜨거워서요. 좀 느끼셨나요?
아, 내 주변에서도 잘 봤다고 많이 연락 들어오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아, 첫 편에 워낙 알짜배기 정보를 소개해 주셔서 오늘은 솔직히 좀 더 기대해도 되죠?
그렇죠. 처음보다 조금 더 좋아야 돼요. 자, 이번 시간도 핫한 아이템 가져왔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첫 번째 내는 세금이 뭐라고 했죠?
저번 시간에 졸지 않고 잘 들었죠. 집 사자마자 내는 세금 취득세죠. 맞죠?
맞아요. 기억 잘하고 계시네요. 자, 그런데 취득세 직접 낸 적 있어요?
직접 낸 적은 없죠?
그렇죠?
네.
취득세 낼 때 보통 누구한테 맡겨요?
저 부동산에서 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사실 나진 않아요.
맞아요. 보통은 법무사님한테 보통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법무사님한테 맡기면 돈 드는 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 전문 서비스를 우리가 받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내는 건데 이때 또 금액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빨리 알려주세요.
네.
빨리.
제가 법무사 사무실에 이걸 맡긴다고 했잖아요.
네.
취득세 내는 세금 자체는 줄어들진 않아요. 그런데 취득세를 납부하면서 우리가 전문가한테 대신 맡길 때 비용이 드는데 이 전체 토탈 비용을 소유권 이전 비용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A라는 사람의 집 명의가 B라는 사람한테 넘어가면 소유권이 이전이 되잖아요. 옮겨지잖아요. 그때 들어가는 전반적인 비용을 소유권 이전 비용이라고 해요. 대부분 그냥 수수료가 나오면 그냥 그걸 내고 끝나요. 근데 여기서도 좀 줄일 수 있는 꿀팁이 있어요. 자, 지금 자료 화면이 나가고 있는데 견적서를 보면 보수액과 공과금으로 나뉘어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견적서를 받았는데 보수액과 공과금으로 구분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은 법무사 사무실에 요청을 해서 구분해 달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이 두 개가 한꺼번에 쓰여 있으면은 내가 어떤 비용이 상세적으로 나와 있는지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보수액과 공과금 항목이 나뉘어져 있어야 한다. 꼭 기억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공과금부터 보죠. 공과금 내역 안에 이제 취득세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일단 금액이 가장 커요.
아, 취득세 근데 좀 얘 조금 너무 얄미워요. 이거를 어떻게 줄이는 방법이 혹시 없을까요?
취득세 좀 많이 아깝죠.
아깝죠.
자, 제가 조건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내가 취득세를 줄이고 싶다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아니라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야 돼요.
일단 그 집이 새 아파트, 새 집이어야 돼, 새 집. 그러니까 처음 등기하는 거야 돼. 자, 두 번째가 있는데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 등기를 하면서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내가 임대주택으로 등록해야지 취득세가 100% 감면이 돼요.
100%?
100% 감면. 근데 물론 일정 금액이 좀 넘어가면 일부는 좀 내야 되지만 굉장히 큰 혜택이죠. 대신 혜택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서 뭐 의무 임대기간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의무사항들을 준수를 해야 됩니다. 50% 감면은 일단 전용 면적이 60에서 85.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30평대예요. 그런데 이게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50% 감면 받으려면 20개를 등록해야 돼.
실효성이 없습니다.
거의 불가능해요. 일반인들은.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생각 안 해도 된다. 이 취득세 자체는 법에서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막 줄일 수 있는 거 없어요. 소위 말하는 수수료, 얘를 줄여야 돼요.
아, 수수료를 줄여야 된다.
소유권 이전 비용을 줄이는 거를 말씀드려볼 건데, 자, 보시면 공과금이 있고 보수액 항목이 있어요. 우리는 보수액 항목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근데 보수액 조금 생소한데 교통비 이런 것까지 제가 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전문적인 법률 서비스를 대신 받고 있는 거예요. 우리 소중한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데 공과금에는 우리가 좀 전에 말한 줄일 수 없는 취득세 등 이런 것들이 있어요. 사실 이쪽은 별로 건드릴 게 많이는 없어요. 이 보수액 쪽에는 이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가끔 가다가 우리가 중복해서 비용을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알뜰하게 줄여보자는 게 본 영상의 핵심이에요. 보수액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 보수액에서 항목이 좀 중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보수액 20만 원, 그리고 밑에 보면 일당 30만 원 또 있어요. 보수액하고 일당 같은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말해서 금액을 줄여줘야 돼요. 교통비를 예를 들어서 뭐 한 5만 원 정도 해도 되는 거리인데 뭐 너무 과하게 한 10만 원, 20만 원 했다. 그런 경우도 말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항목별로 세부적으로 보수액이 나와 있는지를 첫 번째 보신 다음에 그 보수액 중에서 항목이 좀 중복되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너무 과하게 청구됐다. 그러면 그 부분을 말씀하시면은 아무리 못해도 한 몇십만 원 세이브할 수 있는 거는 쉽다.
근데 예를 들어 막 대행료가 5만 원이면 될 걸 50만 원 이렇게 청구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 같은 소비자는 몰라요.
네, 일단 그 보수액 자체는 상황에 따라 다른데 실거래가가 5억 정도 이하다. 그런 경우에 보수액 자체는 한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면 저는 적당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법무사 사무실 두 군데 이상에 대해서 견적을 좀 받아보고 비교 견적하시는 게 가장 좋죠.
부동산도 가야 되고 법무사 사무실까지 언제 가요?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뭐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없어요?
네, 보통은 그래서 부동산에서 중개소 사무실 있죠? 그쪽에서 소개한 경우를 많이 하긴 해요.
아, 알겠습니다.
요즘 날로 똑똑해지는 기분이에요.
지금은 좀 어렵고 힘들어도 시간이 지나면 다 좋은 날이 올 겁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차이나는 클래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